네, 안녕하세요. 뷰동산 채널의 슬기로운 전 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청주시 서원구의 사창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나왔는데요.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단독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이고요. 사창동과 봉명동이 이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약간의 경사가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이곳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단독주택 매매 물건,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 물건인데요. 방향 남쪽으로 거실창 잘 나 있는 물건이니까 확인해 봐 주시고, 여기 이렇게 지하 공간, 그리고 일 층 공간, 이 층 공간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고로 일 층하고 이 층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내부 들어가서 내부 모습 안내해 드릴게요. 음, 이렇게 빨간 기와가 아주 돋보이는 집인데요. 앞쪽으로 들어보시면 이렇게 마당 공간, 네, 마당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물건 상세 내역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대지 면적 백칠십육 점 사 제곱미터, 연면적 백삼십육 점 구칠 제곱미터고요. 천구백팔십사 년 칠월에 사용 승인난 건물입니다. 지하에 열두 평 정도 되는 공간이 있고 일 층에 별도의 일 점 사삼 제곱미터 정도 되는 공간, 그리고 스물네 평 정도 되는 공간에 주거하실 수, 거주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 층에 약 다섯 평 정도 되는 공간에 투베이 정도 보시면 될 만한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아, 복층으로 이루어진 곳이고요. 음, 내부 모습도 한번 안내해 드릴 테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일 층 마당 공간인데요. 마당 공간이 다른 집보다 조금 더 많이 보이는 곳이에요. 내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반적으로 한번 손은 봐주셨는데 그래도 추가적으로 한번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 아주 현관 독특하게 되어 있네요. 높은 층고가 돋보이는 현관 공간이었고요. 여기가 일 층, 일 층 내부입니다. 거실 공간이고요. 일 층에 방 세 칸 있고요. 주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방이고요. 넓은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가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부엌이 이쪽에 마련되어져 있어요. 아, 이쪽으로 복층 계단 보실 수가 있으신데 그 우측으로 욕실 공간 마련되어져 있네요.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 층에 거실이라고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All the stars around you, just to show you that you're one, singing.
이 안쪽으로 방이 한 칸 마련되어져 있고요.
All the stars around you.
집은 남향이라서 이 층에는 이렇게 빛이 잘 드는 모습이에요. 아, 이쪽 바깥쪽으로 나가시면 옥상이 있는데요. 지금 이 문이 열리지가 않아서 거기까지는 안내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매 물건, 매매 가격은 이억 이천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뷰동산 채널의 슬기로운 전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